나혼자만레벨업 ARISE, 네, 모바일 게임이죠. 나 혼자만 모바일 게임이 나온다고 쇼케이스가 지금 진행이 되는데 좀 소식들 금방 정리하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사실 녹화 이미 켰다가 녹화 안 돼가지고 다시 녹화하는 건데 좀 짧게 갈게요. 일단 핵심적인 거는 출시 날짜가 안 나왔어요. 정확히는 오월 달에 글로벌 동시 출시라는 것만 나왔고 며칠에 나올지는 정확히 안 나온 상태고요. 삼월 이십일일, 네, 지금으로부터 이틀 뒤에 태국하고 캐나다에서 오픈 베타 한다고 해요. 한국은 안 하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십일일 날 태국하고 캐나다 오픈 베타 한다는데 어, 이거는 어, 브이피엔 써가지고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컨텐츠 같은 경우는 뭐 피브이피라든가 이런 거 걱정 많이 했는데 일단 당장은 피브이피는 없어 보이고 뭐 보스 타임 어택 같은 랭킹 시스템 정도만 예, 보입니다. 그리고 피씨 플레이도 가능해 보여서 스팀 같은 것도 출시한다 하는데 일단 당장 핵심평은 요거고, 일단 그래서 짧게 또 하면은 긍정적인 부분하고 부정적인 부분 볼게요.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액션 하나만큼은, 액션 하나만큼은 좋아 보인다 이거예요. 실제로 이제 지스타에서 제가 플레이해봤을 때 타격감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좀 좋았어가지고 어 뭐랄까 손맛 같은 게임의 재미적인 부분은 액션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큐티 액션 이런 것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퀄리티 같은 경우도 확실해 보입니다. 역시나 넷마블이라 그런지 돈을 많이 써서 그런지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은 좀 확실히 보장되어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케이스 진행도 생각보다 잘했어요. 이번에 보여줄 게 좀 많았었는데 금방 잘 정리했다는 거. 예를 들어 이제 오픈하고 나서, 나서도 이제 뒤에 있는 로드맵 같은 것도 보여주고 이거도 많이 보여줘가지고 이런 것도 나름 잘했다. 이게 이제 긍정적으로 볼만한 거고, 사실 부정적으로 볼만한 건 정말 많거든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비엠적인 부분이 지금 무기랑 룬석이랑 동료, 그림자 이 네 개가 있습니다. 무기가 여기서 무기에 따라 달라지는 액션이라 해가지고 무기 어떤 거 쓰냐에 따라서 아예 평타 모션이나 이런 게 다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 좀 많아요. 단검도 있고 대검도 있고 뭐 마도서도 있고 어, 낫 같은 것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좀 많아요. 근데 이 무기가 딱 봐도 좀 비싸 보이는 무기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무기가 아마 좀 가챠 요소, 뽑기 요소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는 이제 룬석이라는 건데, 예, 룬석을 어떤 거냐에 따라서 스킬 효과가 달라진다고 해요. 환영, 낙뢰, 일격, 한기폭풍 이런 식으로. 낙뢰 말고 낙뢰 떨어지고, 어, 환영 하면 또 환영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뽑기일지 파밍 요소일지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요소 같은데 뽑기면은 좀 머리 아프거든요. 근데 충분히 뽑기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게 좀 불안불안합니다. 여간 이거랑 동료 시스템, 아 그림자도 있고, 그림자 같은 경우는 이것도 뽑기일 수도 있다고 봐요. 당장은 그나마 그림자는 뽑기가 아닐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사실상 확정이라고 보고 있는 캐릭터, 어, 캐릭터란다, 동료.
동료 시스템 있는데, 동료 시스템은 이제 중간중간에 등장해가지고 어, 딸깍 한번 해주면은 등장해서 스킬 한번 써주면서 사라지고, 혹은 이제 동료들만으로 이루어진 그런 컨텐츠가 있긴 한데, 어, 여튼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것도 뽑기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특히 어라이즈의 원작, 어라이즈만의 오리지널 캐릭터 있다고 하니까 어, 아마 많이 추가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뽑기가 아닐까 무조건 <laughs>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총 네 개요. 무기, 운석, 동료, 그림자가 비엠적인 부분인데 이 중 몇 개가 뽑기일지는 알 수가 없다. 근데 넷마블식 운영에 대입하면은 네 개 다 뽑기일 수 있겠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이 나와가지고 좀 불안불안하긴 합니다. 아, 이게 참고로 뒤에서 이제 로드맵을 보여주는데 이제 스토리가 추가되면서 신규 헌터 및 무기, 신규 헌터 및 그림자, 신규 헌터 및 그림자, 신규 헌터 및 무기 그림자 이런 식으로 써 있어가지고 어, 헌터랑 무기 같은 경우는 거의 막 가챠 뽑기로 확정인 것 같고, 그림자 정도는 메인 스토리 업데이트 될 때 추가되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컨텐츠 추가라서 추가되는 그림자일지 뭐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여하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엠적인 부분은. 그리고 운영 같은 경우도 사실 앞에서 쇼케이스 잘했다고 하잖아. 근데 넷마블이 항상 아이피 빌려와가지고 게임 만든 거 유명하잖아요. 여러 가지 아이피 만들어가지고 가져와서. 근데 초반에만 좀 신경 쓰고 그 뒤로 방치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사후 관리를 좀 제대로 안 합니다, 진짜. 작년 쇼케이스도 십이월 달까지는 뭔가 많이 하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내년에도 똑같이 진행할지는 좀 미지수예요. 특히 스토리 진행 속도가 지금 제주도 에피소드까지 십이월 달까지 한다고 하는데 이대로 똑같이 내년에도 컨텐츠 업데이트 하면은 내년 아니면은 메인 스토리 다 끝내버릴 정도의 분량이라서 어느 순간 중간에 막 느려가지고 할지 모르겠어요. 특히 이 원작에서 볼 수 없었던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제 서브 인물들, 조연들의 스토리를 원작에서 없었던 조연들의 이야기를 푼다고 해요. 근데 이제 나혼자만레벨업 같은 경우가 주인공 원툴인 아이피다 보니까 저 주인공 말고 다른 조연들은 별로 크게 관심이 안 가는 작품이긴 하거든요. <laughs> 솔직히 주인공 혼자서 다 하잖아 진짜. 특히 이런 유진우 이런 애들은 더 관심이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런 애들로 얼마나 또 스토리를 막 질질 끌지 이런 게 좀 불안해 보여가지고 이런 운영적인 부분도 충분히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이제 좀 짧게 정리한 긍정적인, 부정적인 부분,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인 것 같은데, 뭐든 일단 나와봐야 아는 거고, 당장 봤을 때는 퀄리티적인 부분이 확실히 보장되어 있는 수준인 것 같아가지고 맛은 있을 것 같아요. 이 맛이 얼마나 갈지, 이 맛을 얼마나 잘 요리를 할지 이게 좀 관건이라서 일단 출시 오월이고 삼월 이십일일 날 저 해외에서 오픈 베타 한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또 어, 볼 수 있으면 보고 할 수 있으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